자, 여러분 에고는요, 순리를 몰라요. 순리가 뭐예요? 세상의 이치, 우주의 이치, 이 자연의 이치가 순리예요. 순리를 거스르면 그게 역리고요, 고통받아요. 에고 자체가 역리예요. 에고의 핵심은요, 사랑받고 인정받으려는 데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중요한 거. 사랑과 인정을 주려고 하는 게 에고가 아니고 사랑과 인정을 받으려는 게 에고예요. 받으려고 한다고요. 여기서부터 역리가 시작됩니다. 왜? 순리는요, 우주의 법칙 한 가지죠. 우주의 법칙 중에 한 가지. 주어야 받아요. 우리는 이미 이 몸과 이 우주와 이 지구별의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받고 태어났죠. 그래서 이 삶은 주는 과정 속에 있어요. 내가 결혼해서 남편에게 무엇을 줄 것인가, 자식에게 무엇을 줄 것인가, 세상을 향해 무엇을 줄 것인가, 어떻게 사랑해주고 어떻게 인정해줄 것인가를 실현하는 게 이 우리 삶인데, 에고는 그걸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인정받으려고 하고 사랑받으려고 하죠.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전부 인정받고 사랑받기 위해 노력합니다. 모든 노력을 거기에 경주해요. 여러분, 초등학교 때 왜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셨어요? 인정받으려고. 엄마 아빠 말을 왜 그렇게 잘 듣고 청소를 잘했어? 사랑받으려고. 왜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해서 S대학을 가고 왜 그렇게 출세해서 국회의원 되고 장관 됐습니까? 인정받으려고. 그렇죠? 어, 받으려고. 그런데 받으려고 하면 할수록 안 와요. 주어야 오는 거기 때문에. 마음은 에너지예요. 그래서 내가 줄 때 오게 돼 있어요. 근데 받으려고 하면 어때요? 받으려고 하면 자꾸 끌어가요, 내 거를. 음, 받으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거꾸로죠. 응? 세상 사람들이 자꾸 받으려 하니까 점점 더 심한 음, 인정과 사랑에 목말라 가는 거예요. 내가 주려고 해야 반대급부로 올 텐데. 여러분, 예를 들어 볼게요. 자식이 너무 예쁘게 사랑스럽게 놀아. 그리고 내가 갔다 왔더니 엄마 내가 방을 깨끗하게 다 치워놨어. 이렇게 얘기해요. 얼마나 이뻐. 어구 내 새끼 어구 이뻐라. 이렇게 대박 안아주고 뽀뽀를 쭉 해줘요. 이 아이는 살아나가는 방법을 아는 아이예요. 순리를 깨치는 아이야. 주잖아 엄마한테. 어떻게 하면 엄마 마음이 기쁠까? 헤아리는 거예요. 주려고 해요. 그래서 청소를 막 해놓고 귀여운 짓을 해. 유치원에 가서 배운 노래를 아빠 앞에서 막 이렇게 하면 아빠를 기쁘게 하려는 마음이에요. 그렇죠? 주려고 하죠. 기쁨을 주려고. 그럴 때 돌아와요, 사랑이. 그런데 순리가 아닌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받으려고 하는 경우. 여러분, 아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이 놀아줘, 사랑해, 이 하면 어때요, 여러분? 싫잖아요. 받으려고 하는 그 파동은 굉장히 인간에게 괴로움을 줘요. 관념 에너지는. 그래서 애정결핍이 심하고 이 받으려는 에너지가 강한 사람의 에너지는 옆에 사람을 옆에 사람을 못 있게 만들어요. 너무 괴로우니까. 그래서 더 사랑을 더 못 받게 되는 거야.
이게 바뀌어져야 돼요. 내가 주어야 받는 거야. 내가 칭찬받고 싶으면 칭찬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칭찬을 해줄까를 생각해야 돼요. 예를 들어 뭐 부하 직원이나 내 동료한테 아유 어쩜 그렇게 잘해, 아유 대단하네 이렇게 칭찬해주면 나 잘하지? 물론 철없는 사람은 그렇겠지만 대부분 아니에요. 누구님 덕분이지, 나를 많이 도와줘서 그래, 이렇게 나온다고요. 응? 이렇게 나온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에고는요 이기심이에요. 내 입장만 고수하려고 하고 받으려고만 하는 이기심, 그게 에고예요. 그래서 이 공부는 뭐냐? 이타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본성이에요. 이타심으로 주려고 할 때 저절로 채워지는 거. 내가 남을 도우려고 할 때, 남을 사랑하고 인정해 주려고 할 때 저절로 채워지는 거. 음, 그게 바로 이 공부예요. 그래서 수행 과정 중에 이타심으로 봉사하는 거를 시킵니다. 근데 그것도 이기심으로 써요. 저한테 쪽지나 메일로 어떤 스님분이 뭐라고 적었냐면, 혜라님, 저는 깨닫기 위해서 지금 밥을 해주는 봉사활동을 한대요. 노숙자분들한테 밥을 해주는 걸 벌써 이십 년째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제가 벌써 이십 년이나 했는데 앞으로 십 년만 더 하면 깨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요. 이분은 준다는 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현실에서 밥을 해주고 노동력을 제공하고 돈을 주고 이게 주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주는 건데 이분의 마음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줬지? 이런 마음이 있어요. 줬으니까 당연히 나는 이제 깨닫겠지? 반대급부 목적이 있죠. 그렇죠? 깨닫겠다는 목적으로 하고 있지 그분들을 진짜 사랑해서 하고 있지 않아요. 진짜 주는 건 뭐예요? 너무 행복해서 그냥 하는 거예요. 어떤 것도 기대하지 않고. 그런데 이미 기대하고 있어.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받을 걸 목적으로 이걸 하고 있는데 받으려는 놈이죠. 에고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밥을 하기 전보다 이십 년 밥해서 줬다는 놈이 더 커지고 있죠. 그래서 불가에서는 선업도 업이다 그러는 거예요. 업을 질 때 이 내가 좋은 일을 한다, 내가 남에게 희생 봉사한다는 마음을 갖고 하면 그게 그 자체가 관념으로 몸에 주었다는 놈이 새겨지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로 사회 지도자급 인사들이 고아원이나 어디 가서 기부하고 나서 사진 딱 찍죠. 증거물로 남겨주는 거. 그건 준 게 아니에요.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거를 세상에 인정받기 위해서 한 일이잖아요. 예수가 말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렇게 된 경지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 어떤 선업을 짓고 좋은 일을 해서 내가 깨닫겠다. 거의 불가능해요. 아주 마음이 아주 아주 순수한 사람. 정말 힘들죠. 몇 천만 명에 한 명이 될까 말까 한 사람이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이타심을 발휘해서 저절로 이기심이 녹아버려. 음, 이런 경지가 돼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 현대인들은 그렇게 순수하고 맑은 분들이 아주 드물어요. 왜? 오랜 세월 동안 마음 공부 안 하고 쌓여온 음, 관념이 우리 몸의 경험 정보가 엄청 지독하기 때문에 받으려는 이기심이 누구나 강합니다. 인정받고 사랑받으려는 이기심이.
이게 이기심인 줄 알아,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엄청난 무서운 에고의 핵심이고 관념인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놈이 올라오면 알아차리고 버려야 돼요. 그리고 그놈이 강한 놈일수록 여러분 절대 남을 인정하거나 사랑을 못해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남을 칭찬하고 인정해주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걸 못한다고요. 가식으로는 할 수 있겠지. 가식으로는 아유 내가 널 사랑해. 아유 너 참 대단해. 이렇게 하겠죠. 그런데 마음에서 진짜로 하지 못해요. 왜냐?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받아본 적이 없는 분은 그걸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받으려는 그 놈을 없애야 돼요. 인정받고 사랑받으려는 놈이 올라오면 이게 무서운 관념, 관념인 줄 알고 알아차리셔야 돼요. 알아차려야 됩니다. 자기가 그게 그렇게 받고 싶기 때문에 타인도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요. 근데 타인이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모습을 보면 내가 그걸 충족을 안 시켜줘요. 왜? 내 모습이라 싫은 거야. 그렇게 해주기 싫어요. 안 해줘요. 네가 나한테 이렇게 해줘. 네가 나한테 사랑하고 인정해줘. 그러지 내가 먼저 할 생각을 안 해요. 그런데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에고를 버리고 내가 기꺼이 타인을 인정해주고 사랑해줄 때 반대급부로 돌아오죠. 반드시 먼저 주어야 되는데 그 줄 수 있을 정도로 공부가 돼야 돼요. 관념이 어느 정도 반 이상 많이 소거된 사람은 기꺼이 줄 수 있습니다. 주면 어, 받아요. 그래서 채워져요. 그러면 에고가 또 죽어요. 그러면 또 줘요. 이때 또 죽어요. 또 사랑함과 인정을 받아요. 요때 또 에고가 죽죠. 이게 반복될 수 있을 정도로 어, 소거가 돼야 됩니다. 너무나 관념이 심한 분들은요, 하루 종일 집중받고 하루 종일 자기가 인정받고 사랑받기를 원해요. 너무 심하면 여러분 그건 병인 줄 아셔야 돼요. 우리는 누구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사랑 그 자체고요. 인정할 필요가 없는 존재야. 인정받을 필요가 없는 존재야. 그 자체로 완전해요. 누구한테 인정을 받습니까? 완전한 신성이. 그게 우스운 거죠. 누구한테 사랑을 받습니까? 스스로 태어난 자가. 스스로 만들어져서 스스로 존재하는 자가, 이 삼라만상을 창조한 자가 누구로부터 사랑받고 누구로부터 인정을 받아요. 우리는 이 생을 만들어서 정말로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즐기기 위해서 태어났어요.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늘 눈치를 보고 저 사람한테 잘 보여야 되겠다, 인정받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일을 하면 재미가 없어요. 늘 누구한테 사랑받으려고 일을 하면 재미가 없어요. 공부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그냥 일과 공부와 하나가 돼서 할 때 진짜 행복한 거예요. 그게 무아지경이라고 하죠. 그게 마음의 차원에서 한다고 하고, 그게 신의 경지에 이르렀어 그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음, 뭐 골프나 어, 또는 글을 쓴다거나 또는 뭐 스케이트를 한다거나 어떤 걸 할 때 신의 경지라는 얘기는 뭐예요? 남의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완전히 몰입돼서 너무나 재밌고 행복해서 한다는 얘기예요. 그때 진짜 즐거움이 있어요. 여러분 각자 그렇게 살기 위해서 태어났어요. 누구를 칭찬해주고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려고 태어난 것도 아니고요. 남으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으려고 태어난 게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 완전하기 때문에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걸 모르고 있죠. 본성을 회복하기 전에는. 그래서 그 본성을 회복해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스스로 완전한 주객합일이 돼서 내 스스로 즐기면서 내 스스로 관람도 하고 칭찬도 하면서 내 스스로 즐기면서 살 수 있는 존재가 되려고 이 마음 공부를 하는 겁니다. 마음 공부가 아주 깊이 되기 전에라도 이 마음의 법칙을 알고 쓰려고 노력하면 더 빨리 변하죠. 그래서 이번에 견성회원 특별 프로그램에도 주는 방법을 가르쳤잖아요. 동영상으로 아무리 말을 해도 제 말 따로 생활 따로라고 그러더라고요. 하려고 하는데 왜 안 돼요, 혜라님? 받은 놈이 없으니까. 사랑받고 인정받는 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주는 법도 몰라요. 받은 적이 없으니까. 맨날 비난받고 맨날 얻어맞고 사랑 못 받은 그 기억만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남한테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그걸 마음으로 직접 느끼게 하고 행동으로 할 수 있도록 마음 안에서 볼 수 있게 어떤 실습 차원에서 이번에 프로그램이 진행이 됐습니다. 앞으로 견성회원 이상 재참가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런 차원으로 특별 프로그램이 많이 운영될 거예요. 효과가 좋고 마음으로 알면 더 확연히 아니까요. 많은 분들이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세상을 향해 주는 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주려고 할 때 가장 행복하고 주려고 할 때 저절로 받게 됩니다. 그때 여러분이 채워지고 행복하고 감동하고 감사하고 수행도 저절로 됨을 느끼시게 될 수 있을 거예요.